안녕하십니까. 2025년 1월 기준 대한민국 시가총액 Top 10개 기업 순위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1위는 여전히 삼성전자가 차지하며 그 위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도체와 전자산업의 글로벌 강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2위는 SK하이닉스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수요 증가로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3위는 LG에너지솔루션으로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의 선도로 시가총액 상위권을 지키고 있습니다. 4위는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글로벌 바이오의 약품 수요 확대가 주요 요인입니다. 5위는 현대차가 올라 있습니다. 차세대 전기차와 자율주행 기술 투자 성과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6위에는 기아가 차지하며 전기차와 친환경차의 선전에 힘입은 모습입니다. 7위는 셀트리온입니다. 주로 바이오의 약품 및 제형 개발, 제조 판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8위는 KB금융그룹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금융지주회사 중 하나입니다. 9위는 네이버며 AI와 플랫폼 사업 확장으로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10위는 신한금융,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통합, 관리하여 금융 서비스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1월 기준 시가총액 상위 10개 기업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